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깊이 파볼 주제 바로 지속 가능한 건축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서 아, 우리가 매일 지내는 이 건물들이 환경에 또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이걸 어떻게 더 좋게 만들 수 있을지 그런 방향을 좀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.
네, 맞습니다.
단순히 뭐 보기에만 좋은 건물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공간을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고 좀 더 지혜롭게 만들 수 있을까 핵심만 딱 뽑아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이 지속 가능한 건축이라는 게요, 이제는 뭐 선택사항이라기보다는 거의 필수가 되어가고 있죠.
아, 필수가 되어간다.
네, 단순히 뭐 에너지를 좀 아낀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, 환경 보호는 기본이고 또 경제적인 효율성, 그리고 그 안에서 사는 사람들, 그분들의 건강과 행복까지 다 고려하는 그런 통합적인 접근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통합적인 접근 방식. 그 말씀이 참 중요하게 들리네요. 그럼 뭐 환경 영향 최소화, 에너지 효율, 자원 보존, 또 거주자 건강 증진 이런 여러 개념들이 나오던데 이 모든 것들의 균형을 맞추는 게 그게 관건이겠군요.
정확합니다. 크게 보면 세 가지 축인데요. 환경적인 책임, 그리고 경제적인 실현 가능성, 마지막으로 사회적인 형평성. 이 세 가지가 딱 조화를 이루어야 진짜 지속 가능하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.
세 가지 축이요.
네. 환경적으로는 뭐 탄소 배출 줄이고 자원 아끼고 생태계 보호하고 이런 거고요. 경제적으로는 처음엔 돈이 좀 더 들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는 운영비를 줄이고 건물 가치를 높이는 것.
네네.
그리고 사회적으로는 그 안에 사람들이 건강하고 쾌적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하고 또 우리 다음 세대까지 생각하는 것. 이 중 뭐 하나라도 좀 빠지면 글쎄요, 진정한 지속 가능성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겠죠?
그렇군요. 그럼 실제 현장에서 이 세 가지 균형을 맞출 때 가장 좀 어렵다고 느끼는 지점은 주로 어딘가요? 아무래도 그 경제적인 부분, 그러니까 초기 비용 문제가 제일 크지 않을까 싶은데요.
네, 맞아요. 가장 현실적인 문제죠. 처음 지을 때 일반 건축보다 한 10%에서 15% 정도 비용이 더 들어갈 수 있다는 점, 이게 사실 좀 큰 장벽이긴 합니다.
그렇죠. 부담이 되죠.
근데 이걸요, 단순 비용으로만 볼 게 아니라 투자 관점에서 봐야 합니다. 왜냐하면 에너지 절약되는 걸로 보통 한 3년에서 7년, 그 정도면 초기 투자비를 회수할 수 있거든요.
아, 3년에서 7년이요? 생각보다 빠른데요.
네, 그리고 건물 자체의 자산 가치도 평균적으로 한 7%에서 10% 정도는 더 높게 평가받는 경향이 있고요. 정부 지원책 같은 것도 활용할 수 있고. 그러니까 길게 보면 이게 훨씬 이득인 거죠.
와, 그 정도면 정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네요. 그러면 이런 가치를 실제로 구현하는 구체적인 기술들 어떤 게 있을까요? 자료 보니까 뭐 건물 일체형 태양광, 뭐 BIPV라고 하던데 아니면 IoT 센서 기술 이런 것들이 좀 눈에 띄더라고요.
아, 네, 아주 좋은 예시들입니다. 그 BIPV 같은 경우는요, 그냥 지붕에 패널 올리는 게 아니에요.
건물 외벽 마감재나 창문 자체가 태양광 패널 역할을 하도록 아예 디자인된 기술이죠.
와, 건물이 직접요?
네, 그러니까 뭐 미관을 해치지도 않으면서 에너지까지 생산하니까 뭐랄까 일석이조죠. 그리고 IoT 센서 기반 스마트 빌딩 기술, 이것도 참 중요한데요.
네.
건물 안에 사람이 몇 명 있는지, 활동량은 어떤지, 또 바깥 날씨는 어떤지 이런 걸 센서가 다 감지해서요. 냉방, 난방, 조명 이런 걸 실시간으로 알아서 조절해 주는 거예요. 최적으로.
똑똑하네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사람이 없는데 불 켜놓거나 에어컨 계속 돌리는 그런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를 딱 막아주는 거죠.
와, 진짜 건물이 알아서 에너지를 관리한다니. 이런 기술들이 실제로 적용된 사례를 보면 좀 더 와닿을 것 같아요. 그 밀라노에 있던 보스코 베르티칼레, 그거 정말 인상 깊었어요. 아파트 두 동에 나무를 900그루나 심어서 수직으로 숲을 만들었다니.
아, 네네. 보스코 베르티칼레.
이건 뭐 건물 자체가 거대한 공기청정기잖아요. 연간 이산화탄소를 30톤이나 흡수한다고요? 놀랍네요.
그렇죠. 그 보스코 베르티칼레는 자연하고 어떻게 같이 살 수 있을까? 이걸 건축으로 풀어낸 정말 환상적인 사례죠. 단순히 나무만 심는 게 아니라 도시 열섬 현상 완화에도 도움되고 뭐 생물 다양성 증진에도 기여하고요.
네.
국내 사례 중에서는 서울 에너지 드림센터. 여기를 좀 주목해 볼 만한데요.
아, 에너지 드림센터.
네. 태양광이나 지열 같은 신재생 에너지만으로요. 건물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보다 오히려 더 많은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에너지 플러스 건물입니다.
와, 쓰는 것보다 더 만든다고요?
네. 그러니까 이제 에너지 자립이라는 게 그냥 이론이 아니라 아, 현실에서도 충분히 가능하구나. 이걸 딱 증명해 보인 거죠.
에너지 자립이라니 진짜 대단하네요. 그럼 이런 노력들이 계속 쌓여서 이 지속 가능한 건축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? 순환 건축이나 생체 모방 건축 이런 개념들도 있던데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네, 미래의 건축은 아마 더 똑똑해지고 더 자연을 닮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말씀하신 순환 건축은요, 건물을 지을 때부터 나중에 이걸 해체할 걸 생각하는 거예요.
아, 처음부터요?
네. 그래서 부재들을 손상 없이 잘 분리해서 다른 건물에 다시 쓰거나 아니면 재활용하기 쉽게 설계하는 방식이죠. 그러니까 건물을 하나의 미래 자원 저장고처럼 보는 겁니다.
오, 자원저장고요?
네. 그리고 생체 모방 건축은 말 그대로 자연 시스템의 원리를 따라하는 건데요. 예를 들면 뭐 식물이 광합성하듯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그런 외벽 소재를 개발한다거나 아니면 그 흰개미 집 구조 아시죠?
네.
그걸 모방해서 냉방 에너지를 확 줄이는 뭐 그런 식입니다.
야, 건물이 자원 창고가 되고 스스로 숨 쉬듯이 환경이랑 상호작용한다니 정말 흥미로운 미래 그림이네요. 오늘 쭉 이야기 나눠보니까 이 지속 가능한 건축이라는 게 환경, 경제, 사회 이 모든 걸 다 끌어안는 이제는 정말 필수적인 흐름이고 또 이미 우리 주변에서 다양한 형태로 현실이 되고 있다는 거군요.
네, 맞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일까요? 매일 생활하시는 집이나 사무실, 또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도시의 모습, 어쩌면 새로운 투자 기회 같은 것들, 여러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볼 지점이 많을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건물이 우리의 일상과 환경을 만들어가는 그 힘을 생각했을 때요. 여러분이 계신 지역사회나 직장에서 이런 지속 가능한 설계를 좀 더 적극적으로 선택하고 지지하는 그 행동이 단지 눈에 보이는 풍경만 바꾸는 게 아니라 우리가 속한 공동체의 사회적인 또 경제적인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을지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